번째는 용언의 어간,
네. 네.
어간 끝에 니은, 니은 뒤에
네. 음.
기역, 디귿, 시옷, 지옷이로 시작하는
네. 네.
어미가 올 때 일어나는데요.
아.
자, 이걸 또 예를 들자면 품고, 품고를
네네. 우와.
품꼬라고 발음을 하게 되는데요.
네.
여기서 이 어간이 품다잖아요.
그렇죠.
그 뒤에 용, 이게 이 용언의 어간 끝 발음이 이게 미음이잖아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
여기 미음, 미음 뒤에.
아, 그러네요.
그래서 이 뒤에 어가, 어미가 고가 왔잖아요.
네. 네네네.
고는 기역으로 시작하죠.
어, 네.
그래서 이게 쌍기역으로 발음이 돼서 품꼬가 되는 거예요.
아, 맞네. 맞네요, 맞네요.
네.